이 아래도 뭔가 길이 있나 본데? 아, 아, 쟤는 뭐야? 잠깐만. <laughs> 에바잖아. 아, 다시 가야 되네. 아, 이렇게 돼 있네요. 이쪽으로 가야 되네요. 아, 오, 좋아. 실폭풍. 주위에 실크 폭풍을 둘러 공격합니다. 한번 써봐야겠는데요. 오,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 아! 아, 잠깐만. <laughs> 에바야, 잠깐만. 뭐야, 나 여기서 태어나네요? 뭐야? 뭐야, 해작게임, 뭐야, 이거? 오, 갓게임이잖아, 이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아, 여기 몬스터가 끝까지 따라와. 아, <laughs> 날파리. 아, 저 날파리 같은 녀석. 아, <laughs> 뭐야, 뭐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여기에도 뭔가 길이 있는데 뭘까? 아, 쇼컷? 아, 쇼컷이네요. 어? <laughs> 아, 이건 좀, 잠깐만요. 올려! <laughs> 올려, 이거! 개오반데, 이거? 아, 아. <laughs> 아, 다시 가야 되네. 여기서 쭉 가서 여기서 이제 올라가야 된다는 거 아니야? 저 어떻게 가냐? <laughs> 갈 수 있나? 아, 못 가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예 못 가는데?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 뭐야? 여기 뭐 어떻게 가라는 거야? 몬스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안돼, 안돼. 와, 저게 안 되네? 예, 안 되나봐, 지금은. 감목의 숲. 왠지 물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애초에 물에 들어가면 공격을 못 해가지고. 오, 이런 맵이 있네요. 오, 처음 보는 애. 오, <laughs> 아, 이거 물에 빠뜨려도 죽네, 애들. 날고 있는 애들은 물에 빠뜨리면 죽나봐요. 아, 설마 이거 무한으로 나오나, 애들? 맞네, 맞네. 계속 나오네. 너 뭐야? 하지마, 하지마. 오이, 뭐야? 오이씨, 뭐야? 자, 여기서 이제 이런 거 쓰면 된다. 오호호호. 아니, 설마 계속 나오나요, 저거? 아! 뭐야? 의자다. 위에 의자가 있는데 어떻게 올라가? <laughs> 일단 아래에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여기 보스방 같냐, 왜? 아, 잘못 썼다. 아, 몰라. 해. 보스 아닌가 봐. 어휴, 뭐야, 얘. 어휴. 아, 왜? 좋아요. 뭐야. 별거 아니잖아. 나 왜 쫀 거야? <laughs> 아니, 나 여기 위에 문양 때문에. 투기장이었네요. 여기 위에 문양 때문에 보스방인 줄 알았는데 보스방이 아니었네요. 오, 뭐야. 벌레 잡네요. 같은 벌레가 아닌가 봐. 같은 종족이 아니어서 그런 건가? 어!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나도 모르게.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못 가. 으아! 우와! <laughs> 아이, 뭐야. 아. 바로 가자고. 묵주야. 안녕하신가. 뭐, 왜? <laughs> NPC 아니었어? NPC가 아니었다고, 저게? 도망가, 도망가. 왠지 위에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잠깐만, 나 회복하고 오자. 여기서 얘네들 잡으면서 회복을 좀 하자. 오! 얘가 그냥 계속 나오는 것 같거든요. 이 벌레가. 아닌가? 아, 나온다, 나온다. 좋은데? <laughs> 자, 이제 가자. 가보자고. 이제 무섭지 않아. 자식이 별것도 아닌 게. <laughs> 아파요. <laughs> 잠깐만. 회복하고 오자. <laughs> 회복, 회복. 회복, 회복. 아, 써버렸어. 아하, 이거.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바로 앞이에요. 좋아요. 여기 갑시다. 이제 무섭지 않아요. <laughs> 아래 길이 있고요. 그냥 쭉 올라가 볼까? 아, 여기 그 마차네. 좋은데? 바로 투입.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되지? 아! <laughs> 아프네. 아, 여기도 좀 막혀있네요. 다른 거 하다 와야겠네. 일단 쭉 가보자, 그러면. 어? 아, 맞아. 잠깐만, 이쪽 올 거 아니야. 들어와. 도발이 있었지? 그러마, 그러마, 그러마. 와, 진짜 도발 너무 잘 되는데, 이거? <laughs> 약간 끌어당기는 느낌이네, 이게. 여기는 뭐 하는 데야? 쇼컷인가? 뭐 있다. 오! 어? 잠깐만. 나 이거 그러면 그 상점에서 이거 사면은, 어? <laughs> 아이, 뭐야, 함정. 아! <laughs> 아, 다시 먹으러 와야 돼. 여기였죠? 아. 가라마 좋은데, 이거? <laughs> 가라마, 가라마. 약간 욕 같은 건가? <laughs> 야, 욕 같은 거여가지고 이게, 야, 이렇게 하면 된다. 좋네요. 여기도 됐고, 그럼 아래, 아! 꿀 던지는데? 꿀 던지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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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거. 아, 이거 회복템이 없어, 이거. 아, 회복템이 없어. 아야, 좋아, 지금이다. 오! 세 번 공격하거든요? 오! 아, 됐다. 아, 아, 잠깐만. 아, 너무, 너무 악랄한데, 저거? 아, 좋아. 안 닿네. <laughs> 아, 아니면은, 던져. 아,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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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laughs> 했어요. 피해, 피해, 피해. 이 정도는. 쟤 이거 잡을 수 있는 게 아닌데, 저거? 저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네. 그냥 가, 그냥 가. 똥이 무서워서 피해? 더러워서 피하죠? 저런 더러운. 기다려봐. 지금 싹 둘러봤고, 여기에 빠른 이동이 있었고요. 빠른 이동 왼쪽에도 길이 있고요. 아래에도 길이 있네. 이쪽을 갈까? 아니면 그냥 이쪽을 갈까? 아, 애초에 여기 쇼컷이 있나 보다. 왼쪽으로 가보자. 아, 오른쪽으로 가보자. 왠지 쇼컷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맞다, 맞다, 맞다. 맞나 보다, 맞나 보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휴! 실례합니다. 우와우! <laughs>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어떻게 한 대씩 어떻게 못 때리나? 아, 여기서 때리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우와! <laughs> 아, 나루호도 좋아요. 이거 여기가 쇼컷인 것 같은데? 아, 뭔가 튀어나올 것 같냐, 저기. 역시나. 아! <laughs> 다시 가야 되네. 아, 뭐 괜찮아. 오히려 좋아.
벌레의 길. 아, 오! 실례합니다. <laughs> 저는 가볼게요. 길이 이런 식으로 이어져 있구나. 아, 조진 것 같다. <laughs> 아, 저 왼쪽에 길이 있네. 여기로 이어지고요. 아, 잘못 눌렀는데? <laughs> 다시 가면 되죠 뭐. 뭐야, 좋은데? 그러면 여기서 그냥 애초에 그 가면을 사자. 300원인데 이거 풀면 되긴 해. 풀자. 가면 사서 저거 가면 다 채우면 어떻게 되나 한번 봐보자. 300원이죠. 다 채웠어. 이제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아하하. 아, 체력이구나 저게. 오케이, 좋아요. 아, 쇼컷인가 본데 여기도? 아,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맞네요, 쇼컷. 아, 이게 한번 내려갔다가 반대에서 올라가야 되네. 그래야지 그 뭔가 숨겨져 있는 걸 먹을 수가 있나 봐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나 봐. 다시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가야 된다. 그러면 여기서 먹을 수가 있다. 무엇을? 맛있는 것을. 여기. 조사. 아, 묵주였네? <laughs> 아, 뭐야 이거. 아, 60개? 아, 그래. 이 정도면 뭐. 아, 여기도 길이 있네. 아, 쇼컷이네. <laughs> 나루호도. 여기 가야 되나봐요. 여기밖에 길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 보스 안 본 지 꽤 된 것 같지 않아요? 아. <laughs> 아이씨. 보스 안 본 지 꽤 됐어. 보스가 나올만 해, 이제. 맵이 예쁘다. 예? 보스 오랜만이네요. 가시충.
이때 아야야. 아, 이런 식으로. 일단 내려 찍는 거, 그 다음에 가시 소환, 몬스터 소환도 있구나. 아야. 아, 점프하면 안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뭔가 단순한데? 내려 찍는 거하고, 애들 소환하는 거하고, 가시 그 덩쿨 소환하는 거. 일단 이렇게 세 개네요. 제 내려 찍는 것도 패링이 가능한가? 한번 해보자. 패링 한번 해보자. 패링. 아, 잠깐만요. 아, 너무 아파요. 두 대, 아, 피 두 칸 까이는 건 좀. <laughs> 제가 패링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내가 못하는 건가? 아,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해보자. 패링이 안 된다고? 설마. 에이, 패링 되겠지. 안 되네. <laughs> 안 되네, 안 되네. 패링 안 되네. 이번에 한번 해보자고요. 이제 안 봐줍니다. 2패인가 이거? 아, <laughs> 잠깐만. 에반데? 아, 저거 소환하는 게 에반데? 아니, 애초에 소환하는 것만 좀 잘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소환하는 애들을 좀 빠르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얘 유인을 하면 얘가 부시네. 여기서 유인을 하면 얘가 부셔요. 소환하죠? 얘네들을 빠르게 이렇게 없애야 돼. 뭐야, 뭐야. <laughs> 아, 이게 3패, 이게 2패인가? <laughs> 아, 저렇게 되면 어떻게 되지? 점프해야 되나, 저럴 때? 빠르게 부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생각보다 제가 그 피가 많네요? 아! <laughs> 아. 아! 아씨. 아. 저 유인해서 한번 죽여보고 싶긴 하네. 잡몹. 자, 여기서 소환하겠죠? 여기서 한 놈만 잡아. 아. 유인을 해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요. 아. 아, 씨. 아, 죽네, 죽네. 아, 죽네, 죽네. 근데 저거 하면 안 되겠다. <laughs> 아니, 그냥 내가 빠르게 잡는 게 맞겠다. 아, 맞는 것 같아. 잡몹이 약간 팽이처럼 돌 때 내가 치면은 뒤로 밀려나는 것 같죠? 맞네, 맞네. 팽이네, 팽이네. 완전 팽이네, 이거. 잠깐만. 그러면 팽이 갖다 제일 때릴 수도 있나? 잡몹으로? 한번 해보자. 아, 안 돼! <laughs> 소환 언제 할 거야, 너? 소환한다. 그러니까 얘가 오면은요. 아, 이게 아닌데? 아, 안 돼! <laughs> 소환해봐, 소환. 왠지 죽을 것 같아. 때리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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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러니까 얘가 딱 이게 아니고. 아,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니야. 안 돼! <laughs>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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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러니까 얘가 딱 유인해서. 근데 팽이 패링이 더 힘들어. 아, 안 되나봐. 나 무서워. 나 무서워. 그냥 죽이자, 그냥. 됐다. 야, 팽이 보내는 게 좀 힘드네요. 한번 해볼 걸 그랬나? <laughs> 궁금하긴 하네. 좋아요. 예. 확실히 이게 보스전이 좀 재밌네요, 게임이.